이세돌 공포게임에 관한 고찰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 영상은 제작자가 이세돌 6분들의 공포게임 플레이를 보며 느낀 것과 6분의 플레이 스타일을 분석한 것으로 100% 제작자의 주관에 의해 만들어졌음을 우선적으로 알려드립니다. 과몰입 금지, 그냥 재미로만 보세요. 주르르님의 공포게임은 언니들과는 전혀 다른 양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마치 공포라는 감정이 아예 배제된 게 아닐까 싶은 13여자다운 강인한 모습을 보여주고 계시죠.
일단 강인자 오! 뭐야? 또 나오네?
각 게임의 모든 연출을 미리 알고 계시는 게 아닐까 싶을 정도로 무덤덤하게 플레이하고 계시는 르르님. 이렇게 공포게임의 강한 모습을 보여주시는 만큼 르르님께서 해치운 공포게임은 그 숫자만 해도 어마어마합니다. 마크 공포맵, 하이드 얼론, 에로우 키에러, 디스 이즈 미란다, 파피 플레이타임 1, 2, 추추 찰스, 데모놀로지스트, 나인 차일드 스트리트, 인사이드 더 백룸스, 화이트데이 2, 황천 악몽의 아일랜드, 바이오하자드 4, Sons of the Forest, 이세돌 여름캠프까지 언니들이 플레이한 모든 공포게임 수에도 전혀 뒤처지지 않는 수를 자랑하죠. 르르님께서는 다른 이세돌 분들보다 오랜 시간을 활동하신 만큼 확인해야 할 정보가 훨씬 방대했습니다. 때문에 제가 놓치거나 잘못된 정보가 존재할 수도 있다는 점을 먼저 말씀드리며 본격적으로 르르님의 공포게임을 함께 살펴볼까요?
그녀를 지켜라.
르르님께서는 대부분의 상황을 태연하고 자연스럽게 넘기며 진행을 이어나가십니다.
어? 뭐야? 어? 차량임? <laughs> 지속가능 아니라는 거.
느닷없이 등장하는 jump scare에도 아주 잠시 놀라기는 하시지만 이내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 멀쩡하죠.
아, 깜짝이야. 도망쳐? 도망가야 돼?
하지만 이렇게 공포게임의 강한 모습을 보여주는 르르님도 특정 상황에서만큼은 언니들 못지않은 모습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르르님이 공포를 느끼는 어떠한 조건 같은 것이 있는 걸까요?
뒤돌아보지 마! 뒤돌아보지 마!
저는 르르님이 질색하시는 이 장면들을 보며 한 가지 공통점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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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
바로 무언가로부터 추격당하는 상황이라는 점. 특정 오브젝트들이 르르님의 목숨을 노리고 쫓아오는 현실적인 상황에서만큼은 그간의 강인한 모습이 아니라 겁을 먹은 모습을 보여주고 계셨죠. 르르님이 이런 상황에서 공포심을 느끼는 이유로 저는 르르님의 성격 유형이 한몫을 하지 않았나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언니 티지 티네.
대외적으로 알려진 르르님의 MBTI는 INTP.
너 혹시 INTP 아니야? 너 왜 그 손님한테 공감해?
이분들은 비과학적이거나 논리적이지 못한 것들에 대하여 잘 받아들이지 못하는 특징을 가지고 계시는데요. 먼저 르르님이 공포를 느끼신 장면들을 면밀히 분석해보자면 총을 든 남자가 총을 쏘며 쫓아오는 상황, 물론 한국에서 총을 든 남자가 쫓아오는 상황은 현실적이지 못하나 총을 다른 흉기로 치환해서 생각해보면 충분히 현실에서 벌어질 수 있는 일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마찬가지로 전기톱을 든 거인이 나를 장작으로 만들려 드는 상황, 앞의 상황과 동일하게 현실에서 충분히 일어날 수 있는 일이기 때문에 르르님이 이렇게까지 질색하시는 게 아닐까요?
미쳤나봐!
반면 귀신의 집에서 귀신이 대놓고 겁을 주고 폐공장에서 자아를 가진 살인 인형이 쫓아오는 상황.
딴따단딴 딴. 오늘은 어디로 갈까요?
아이네님의 웃음이 공포심에 대한 반작용에서 나온 실성이라면 르르님의 웃음은 진짜 즐거움으로부터 비롯된 웃음의 성격이 더 강하지 않나 생각됩니다. 얼마나 여유로운지 의도적으로 겁에 질린 모습을 연출하는 모습도 많이 보여주셨죠. 심지어 이번 이세돌 여름 캠프 안에서는 좋아하는 언니를 위해서 깜짝 이벤트도 마다하지 않는 캔디보다 달콤한 르르땅의 배려 넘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죠.
르르, 르르야? 아, 하지 마, 르르야!
언니를 생각하는 세심한 르르땅 sweet해. 르르님께서는 무언가로부터 추격당하는 상황에서 무서워하시는 모습을 보여주셨습니다. MBTI가 사람의 모든 것을 설명할 수 없듯 르르님이 공포를 느끼는 상황에 절대적인 기준은 사실 없습니다. 딱 한 장면이긴 하지만 에로우키 에러에서 귀신을 무서워하는 모습을 보여주셨고 인사이드 백룸에서는 비과학적인 괴물이 쫓아오는 상황에서 질색하는 모습을 보여주시기도 하셨죠. 그러나 변하지 않는 한 가지 사실은 르르땅의 담력이 이세돌 6분 가운데 가장 강하다는 사실.